들이 뽀롱뽀롱 숲에 사진인데 여름섬 친구들 추워서 오들오들 떨었지. 꽃분인 줄 알아? 어떻게 적혔어?
눈을 처음 봤을 때.
눈을 처음 봤을 때 좋아했어. 이건 우리가 여름섬을 간 찍은 사진이네. 여름섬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다들 보고 싶다. 갑자기 뽀로로가 벌떡 일어나 말했어요. 우리 같이 여름섬으로 놀러 가자. 뽀로로가 말했어. 그래, 좋아. 그럼 선물도 준비하자. 재밌는 장난감을 선물할까? 시원한 바람을 만드는 부채는 어때? 햇빛을 가려는 선글라스나 모자는 괜찮을 것 같다. 그럼, 응? 아이스크림? 좋아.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좋겠다. 친구들은 같이 아이스크림을 만들기로 했어요. 1번째, 다들 썰어요. 2번째, 크림과 우유, 얼음을 준비해요. 2번째, 빙글빙글 섞어요. 4번째, 냉장고에 넣고 얼려요. 정말 시원하고 맛있다. 그래, 좋아. 이제 여름섬으로 출발! 친구들이 배를 타고 향하고 여름섬으로 갔어요. 반가워. 안녕, 반가워. 정말 보고 싶었어. 여름섬이 오니 정말 따뜻하고 좋다. 이제 뭐야?
맞아, 끝났어.
뭐야? 아, 차가 눈이구나, 눈. <laughs> 친구들이 처음 봤. 눈이 휘둥그리졌어.
이건 아이스크림이야. 입에서 샤르르르 녹는단다. 다시 친구들이 아이스크림 다 먹고 또 놀았어요. 크롱은 아이스크림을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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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서 먹고 또 먹었어요. 이거는
밤이 되어 친구들이 잠자리에 들었지만
밤이 되어 친구들이 잠자리에 들었지만 배탈이 난 크롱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잠이
크롱이 밤새 화장실을
크롱이 밤새 화장실을 들락거리자 친구들도 하나 둘 잠에서 깼어요. 차가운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녹고 너무 많이 아, 빨빨 이거
중간에 안 했구나. <laughs>
친구들이 땀을 뻘뻘 흘리자 에디가 말했어요. 우리가 준 선물이 있다. 선물이 있어. 엄마 왜 이 엉덩이가 왜 이렇게 빨개?
<laughs> 원숭이는 원래 엉덩이가 빨개.
왜?
원숭이는 원래 그래.
왜 원숭이도 왜 꼬리가 있어?
원숭이?
응.
원숭이 꼬리로 중심을 잡고 하는 데 쓰이지. 어디까지 읽었더라? 이제 여기 읽어야 되잖아.
차가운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고 차가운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고 배탈이 났구나. 따뜻한 물을 많이 먹고 쉬어야겠다. 며칠 뒤 또
친구들은 다시 건강
친구들은 다시 건강한 크롱을 위해 축하 공연을 열어주었어요.
역시 더울 땐 아이스크림이 최고야. 맞아, 맞아. 난 딸기 맛, 나는 레몬 맛, 나는 멜론 맛, 난 초코 맛, 바나나 맛. 와, 정말 맛있다. 그럼 너는 어떤 맛을 넣어줄까? 크롱, 크롱 또 배탈이 날까봐 망설였어요. 크롱, 크롱. 크롱. 대신 하나는 괜찮아. 대신 딱 하나만 먹자. 크롱, 크롱. 아이스크림 좋아. 크롱, 크롱. 왜 크롱이 왜 꼴 있어?
그런 공룡이잖아. 아기 공룡. 다 읽었어?
끝.
끝. 최고.